자, 어프로치를 하실 때 이렇게 왼발이 낮은 내리막 상황에서는 어드레스를 일단 잘 쓰셔야 돼요. 어드레스를 절대 좁게 쓰시면 안 되시고 조금 충분히 넓게 서주시는 게 중요해요. 충분히 넓게 서주셔서 안정된 스탠스를 먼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무릎이 많이 구부러져서 무릎의 움직임이 많이 없으셔야 돼요. 낮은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릎이 많이 흔들리는 순간 손목 사용도 들어가게 되고 몸이 일어나기 때문에 당기는 힘을 쓰시게 돼요. 자, 스탠스 넓게 잡고 무릎 충분히 구부리면 일단 경사 때문에 체중이 왼쪽에 실리시게 되거든요. 자, 실리시게 그냥 그대로 놔두시는 거예요. 왼쪽에 실리도록 그대로 놔두고, 자, 이렇게 세팅이 끝났으면은 이 상황에서는 이 스탠스 방향으로 그냥 그대로 스윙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낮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스탠스가 불안하니까 몸이 많이 들썩들썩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자꾸 손목도 풀려 맞고 top ball도 많이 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힘도 많이 들어가서 공이 멀리 도망가기도 하고. 자, 어드레스 세팅이 이렇게 끝났으면 여기서 중요한 건 백스윙을 드실 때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내 느낌상 제 머리를 좀 보시면 약간 왼쪽으로 기울게 백스윙을 했죠. 이게 되게 중요해요. 왼쪽으로 기울게 백스윙을 하고 그냥 그대로 손목 유지해서 나가주시는 거예요. 이때는 스윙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거리가 몇 미터 나왔냐에 따라서 손목을 살짝 꺾으셔도 되고 안 꺾으셔도 돼요. 짧으면 아무래도 손목을 많이 쓰지 않고 그냥 어깨로만 들면 되겠죠. 대신에 중요한 건 머리가 내 중심축이 왼쪽으로 기울어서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그냥 들게 되면은 중심이 이쪽으로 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순간 뒷땅을 치거나 큰 실수가 나오시기 때문에 중심축이 왼쪽으로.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아무래도 내리막 상황이다 보니까 런이 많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데선 절대 띄우거나 스핀을 먹이려고 하지 마세요. 어느 정도 더 굴러갈 것도 많이 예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 세팅도 끝났고 스윙이 어떻게 할지도 상황이 끝났다면은 이제 떨어뜨려서 굴러가는 것까지 계산을 잘 하셔야겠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지금 내리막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린에 떨어지면 무조건 오버가 돼요. 네, 그린 오버가 될 거기 때문에 그린 앞에 1m 지점 앞에 좀 떨어뜨려서 나머지는 런으로 굴러가게끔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내리막 상황에서는 그린에 바로 맞으면 오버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린 앞에 엣지에 떨어뜨려서 스피드가 어느 정도 좀 죽고 그런 다음에 런으로 거리가 맞춰진다고 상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꾸 여러분들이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 하는데 지금 이 내리막 상황은 런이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린에 떨어지면 절대 안 되고 그린 앞에 떨어뜨려서 굴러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더 쳐보면, 자, 중심축을 왼쪽에다가 백스윙.
지금 제가 원하는 곳에 잘 떨어졌는데 보시다시피 저렇게 앞에 떨어뜨렸는데도 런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되죠. 네. 그래서 항상 그린에 바로 맞히지 않고 그린 앞에 떨어뜨린다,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한 거는 그린에 떨어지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내리막 어프로치에서 많이들 실수하시는 부분이, 아까 제가 중심축이 이렇게 왼쪽에 있으셔야 된다고 했죠. 근데 중심축을 왼쪽에 두고 손목을 너무 많이 쓰는 경우가 많으세요. 이렇게 웬만하면 손목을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손목을 쓰지 않고 스윙 아크로만 갔다가 그냥 그대로 임팩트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은데, 손목을 써서 풀리는 경우도 있고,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 이렇게 무릎이 펴지는 거예요. 무릎이 계속 낮게 치고 나서도 유지되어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어프로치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스윙을 큰 샷을 하실 때도, 아이언 샷을 하시거나 우드 샷을 하실 때도 되게 중요해요. 이런 내리막 상황은 이 무릎이 계속 유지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많이 체크해 주셔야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제 무릎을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 넓게 잡고 체중 왼발, 중심축 왼쪽으로 백스윙. 자, 그런 다음에 무릎은 계속 낮게 유지. 자, 지금은 라인은 평평한 상황인데 핀까지의 거리는 중간에 오르막 마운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고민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확실히 고민을 하고 확실히 정해놓고 가셔야 되는데, 내가 띄워서 홀컵 가까이 붙일 것인지, 스핀을 먹여서 높이 띄워서 홀컵 가까이 붙일 것인지, 아니면 앞에 턱을 맞춰서 굴릴 것인지, 이 상황을 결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우선 저는 그냥 웬만하면 이 상황에서는 거리도 한 30m 이상 되기 때문에 띄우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일단 띄우는 거 먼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지금 제가 샌드웨지 58도를 들고 있는데, 띄우는 어프로치를 하실 때는 정말 간단해요. 어드레스만 좀 바꿔주시면 돼요. 아까 우리가 굴릴 때는 오른발에 둔다 그랬죠. 이번에는 공위치를 가운데 두고 손만 약간 가운데 두시면 돼요. 이러면 끝났어요, 세팅은. 자, 이 상황에서 그대로 들었다가 그대로 치기만 해도 공은 떠서 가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더 추가를 한다면은, 이때는 헤드 페이스가 열리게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열리도록 코킹을 좀 해주시고, 아까 우리가 굴릴 때는 닫히도록 백스윙을 했다면은 이번에는 이 왼손목을 사용해서 이렇게 헤드 페이스가 오픈이 되게끔 코킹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오픈이 되게끔 백스윙을 해주고 그대로 채만 떨어뜨려 주면은 팔로우도 많이 안 하셔도 돼요. 헤드 페이스만 살짝 오픈해 놓고 공위치 가운데 두고 클럽 페이스 오픈.
이런 식으로 그냥 채만 이렇게 딱 떨어뜨려도 탄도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팔로우를 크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이런 상황에서 억지로 팔로우를 만들다가 실수가 나오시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잔디에서는 공 컨택만 확실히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팔로우를 굳이 크게 많이 안 하셔도 돼요. 그린 주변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공위치 가운데 클럽 페이스 오픈. 이런 식으로 채만 잘 떨어뜨려 주면은 원하시는 탄도가 나올 테니 이때는 어느 정도 런이 계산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근데 이렇게 알려드려도 필드 나가면 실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생각보다 띄우는 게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무서워하시는 분도 많으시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어떻게 해주시는 게 좋냐면, 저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손목을 쓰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아까 제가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되게 코킹을 한다 그랬죠. 이때 허리를 써서 이렇게 쫙 뻗으면 더 좋지만은 이 방법보다는 백스윙 했다가 치고 나서 손목을 어느 정도 좀 써주시는 거예요. 이 오른손을 이렇게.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헤드가 내 몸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 헤드가 내 손보다 위에 있게, 이러면 헤드만 먼저 딱 빠져나가게 되시니까 원하시는 탄도도 나오고 원하시는 거리도 맞추기가 좀 더 쉬워요. 일단 정확성이 높아지니까 어프로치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실 거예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자, 지금 제가 보시다시피 어떻죠? 헤드가 내 손보다 위에 있죠. 이렇게 손보다 앞에 두면은 원하는 방향과 원하는 거리, 그리고 원하는 정확성을 만들 수가 있으세요. 만약에 손목을 잘못 써서 내 몸 쪽으로 뒤로 당겨진다면은 이런 샷이 나와버려요. 이렇게 왼쪽으로 쳐버리게 되면은 공이 방향이 안 맞아지기 때문에 항상 손목을 쓰더라도 헤드가 내 손보다 앞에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손목을 써도 공이 똑바로 가는 이유는 결국에는 헤드가 많이 닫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손목을 써도 헤드가 내 손보다 앞에 뒀기 때문에 헤드가 닫히질 않아요. 닫히질 않고 클럽이 타겟 쪽으로 밀어지기 때문에 클럽이 지나가는 길이 왼쪽이 아니라 타겟 쪽으로 밀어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동작을 하나 연습을 갖고 계시면은 필드에서 많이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연습 스윙을 하실 때 헤드 오픈되게 하고 치고 나서 이 클럽이 항상 내 손보다 위에, 내 손보다 앞에 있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원하는 방향을 만들 수가 있고 일단 정확성이 높아지니까 자신감이 올라오게 되실 거예요.
이번에는 왼발이 높은 오르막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그냥 내가 어떠한 제스처를 취하지 않아도 공이 뜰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는 클럽 선택을 여러분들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대신에 피칭은 안 돼요. 피칭을 치게 되면은 앞에 턱에 맞아서 너무 낮게 가서 앞에 턱에 맞아서 생각보다 원하는 거리 만들지 못할 수도 있고, 그래서 58도나 52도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58도를 선택을 했고요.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짧은 상황이라서 핀까지의 거리가, 이 상황에서는 우선 오른발이 낮게 있고 왼발이 높은 상황이니까 무게 중심이 오른쪽에 오실 수밖에 없어요. 이렇다고 해서 중심을 왼쪽으로 가시면 절대 안 돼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나오시는 실수가 어떻게 나오냐면, 중심이 왼쪽에 가 있으니까 손도 이렇게 앞에 눌려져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공이 이렇게 박히는 경우가 생겨요. 이러면서 이제 top ball도 나게 되시고 런도 많이 발생이 되니까 그린 오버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는 그냥 이 상황에 맞게 스윙만 올려 쳐주시면 돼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스탠스를 일단 넓게 잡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백스윙을 어느 정도 든다고 하면은 이때 분명히 체중이 지금 오른쪽에 많이 걸려 있는 상황이라 중심이 많이 무너져 있는 상황이라서 백스윙에 올라가는데 제한이 걸리실 거예요. 제가 한 이 정도만 들어도 벌써 중심이 막 흔들리려고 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왼발에 박아두면 또 안 되잖아요. 이럴 때는 오른발을 좀 뒤로 빼주시는 거예요. 오른발을 조금 뒤로 빼주셔서 몸의 움직임이 좀 더 수월하게 만들으시는 거죠. 그러면 내가 중심이 무너질 일도 없고 여기서 몸이 밀릴 일도 없으세요. 자, 다시 설명드리면 스탠스 넓게 잡아주고 타겟과 맞춰준 다음에 오른발만 약간 뒤로, 그러면 회전이 훨씬 더 잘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밑에서 위로 떠내기가 쉬워지게 되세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발 뒤로 빼고 그냥 스윙 그대로 떠내기만 하셔도 원하는 탄도와 원하는 거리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이거는 어프로치 상황이 아니라 필드에서 왼발이 높은 경사지 상황에서 쓰셔도 굉장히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세요. 오른발만 약간 뒤로 빼주기만 해도 골반이 쉽게 열리기 때문에 회전이 훨씬 더 잘 되고요. 그로 인해서 채도 훨씬 더 잘 빠져나가게 되세요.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많이들 실수하시는 게 공이 왼쪽으로 많이 갈 수밖에 없으시거든요. 그 이유는 밑에서 위로 인아웃 스윙이 과해지다 보니까 왼쪽을 훅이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약간 오른쪽을 좀 보셔야 돼요. 오른쪽을 좀 봐주고 오른발만 살짝 뒤로 뺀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채가 쉽게 빠져나가게 되니까 큰 실수를 줄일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왼발이 높은 상황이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우면서도 어려운데, 이런 상황에서 채가 퍽 하고 박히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채를 빠져나가게 하지 못하고 박히는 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내가 스윙을 너무 이렇게 아크를 크게 낮고 길게 가기보다는 조금 코킹을 조금 바로 해주셔서 헤드를 먼저 바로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중심이 최대한 움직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요.
헤드만 먼저 올려서 클럽만 빼내게끔, 헤드만 먼저 올려서 코킹을 살짝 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채가 훨씬 더 잘 빠져나가실 거예요. 샌드웨지나 58도 같은 경우에는 5대5로 비율을 잡아주시면 좋은데, 이게 5대5라는 게 어떤 거냐면 내가 떨어지는 지점이 5고 굴러가는 게 5예요. 그러면 52도를 잡았을 때는 떨어뜨리는 지점이 3이고 탄도가 나오는 게 3, 떨어지는 지점이 3, 그런 다음에 나머지 7은 굴러가는 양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클럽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떤 걸로 해도 상관은 없으세요. 내가 뭐 샌드웨지가 편하면 샌드웨지로 계속 하시면 되고, 만약에 52도가 편하면 그걸로 하시면 되고, 근데 각자의 성격들이 다르기 때문에 떨어뜨리는 지점과 굴러가는 양이 다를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피칭이면은 확실히 더 탄도보다는 런이 더 많이 발생을 할 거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7번 같은 걸로 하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7번 같은 경우에는 탄도가 아예 안 나오고 그냥 바로 런이 발생이 되게끔 낮게 굴려버리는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그렇게 하면 계산이 너무 어려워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웨지라는 클럽이 그래서 나온 거겠죠. 그래서 52도나 피칭, 샌드웨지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떨어뜨린 지점이 어떤 클럽을 잡았을 때 더 많이 컨트롤이 잘 되고 어떤 게 더 편한지 먼저 연습을 해보신 다음에 그거에 맞는 클럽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58도를 들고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런도 런이지만 탄도도 어느 정도 나올 거기 때문에 스핀도 조금 먹을 거고요. 그래서 보통 저는 5대5 비율로 계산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핀과 내 공 사이의 거리에 딱 절반인 중간 지점에 떨어뜨려서 핀까지 갈 수 있는 런을 계산을 하고 한번 쳐볼게요. 보시다시피 샌드나 58도 같은 경우에는 런이 많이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가다가 스핀이 먹어서 런이 많이 발생을 안 해요. 그래서 생각보다 탄도를 좀 더 많이 줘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금 탄도는 어느 정도 좀 좁고 굴러가는 양이 적을 거기 때문에 거의 5대5 비율로 계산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52도 같은 경우에는 낮게 띄워서 또 낮게 굴러가는 양이 또 더 많아지니까 그 굴러가는 계산이 3대 7, 떨어지는 지점이 3, 굴러가는 게 7. 아까보다 확실히 더 런이 더 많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탄도를 높이 띄워서 스핀을 계산하기보다는 확실하게 굴려서 확실하게 홀컵 쪽 가까이 붙이는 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게 굴리는 게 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피칭이나 52도를 많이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대부분 샌드웨지만 많이 쓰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52도랑 피칭은 거의 쓰지 않으시고. 그래서 52도랑 피칭을 사용해 보면 훨씬 더 편하게 홀컵을 가까이 붙일 수 있고 어프로치도 훨씬 더 편하게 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 그린 상황을 좀 보시면 거의 평평한 라이예요. 평평한 라이기 때문에 경사를 크게 안 보셔도 되는데, 지금 중간 정도부터 약간 내리막성이에요. 좀 내리막성이기 때문에 여기서 런이 당연히 많이 발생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랬을 경우에는 내가 떨어뜨리는 지점이 예를 들어 이 정도라고 한다면은 여기서부터는 가속이 붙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떨어뜨리는 지점과 굴러가는 양을 비례했을 때 확실하게 내가 어디 떨어뜨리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예상이 되셔야 하고, 그 다음에는 라이를 보셔야 돼요. 이 중간 지점쯤 와서 어디로 흐를 것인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흐를 것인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를 것인지 이걸 좀 예상을 해 주실 필요가 있으세요. 여기서 항상 마운드를 계산을 하고 이 끝에 지점에서 어떻게 휠 것인가를 계산이 꼭 들어가셔야 돼요. 항상 그린 중간 지점도 봐보고 그린 초입 지점부터 어디 떨어뜨릴지 계산을 하고 홀컵까지가 경사가 어디 있는지 계산을 하시면은 그 정도 비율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3대 7 비율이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